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몸에 좋은 야생갓 이 킬로그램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오래 두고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갓장아찌 담아볼게요. 식초 약간만 부어주고 식초물에 이삼십 분 정도 담궈 놓을 거예요. 이삼십 분 후에 찾아뵐게요. 식초를 넣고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반복해 씻어볼게요. 갓은 뒷부분에 장가시가 있어 여러 번 씻어줘야 해요. 뜨거운 물을 부어주고 뜨거운 물에 다시마를 넣어줄 건데요. 삼십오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요. 말린 표고버섯 십오 그램을 넣고 세네 시간 정도 불려 놓을 건데요. 세네 시간 후에 찾아뵐게요. 우럭에 물을 부어주고 끓기 시작하면 굵은 소금 듬뿍 한 수저예요. 씻은 야생갓을 넣어주고 끓기 시작하면 강불에서 삼, 사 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 강불에서 삼, 사 분 정도 데쳤는데요. 찬물에 한번 헹궈주고 물기를 꽉 짜줄 거예요. 청양고추 열 개, 홍고추 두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송송송 썰어주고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 진간장 종이컵 네 컵 팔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양조식초 종이컵 두 컵 사백 밀리리터를 붓고 설탕 종이컵 두 컵 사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매실청 종이컵 한 컵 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우거지 생기지 않게 소주 두 컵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세 시간 정도 다시마와 표고버섯 불렸는데요. 종이컵 두 컵 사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설탕이 녹을 수 있게 저어볼 건데요. 불린 표고버섯 함께 넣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갓을 넣어주고 썰어둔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넣어주고 만든 장물을 부어 야생갓 장아찌 담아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다시마도 함께 장아찌에 넣어주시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일, 이 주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야생갓 장아찌 맛있게 담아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